상염색체 우성 다낭신에 대해 알아봅시다. 개념, 진단, 치료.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상염색체 우성 다낭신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진료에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상염색체 우성 다낭신의 개념. 줄여서 다낭신이라고도 부르는 상염색체 우성 다낭신은 양쪽 신장에 무수히 많은 물집들이 생성되는 유전질환의 일종입니다. 낭종의 수와 크기가 증가하면서 정상 신장 조직이 점차 줄어들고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몸에 쌓이는 노폐물을 제대로 배설하지 못하는 만성 신부전 상태에 이르게 되는데, 이러한 경우에는 노폐물 제거를 위해 투석치료나 신장 이식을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혈압을 철저히 조절하고 꾸준히 치료를 받으면 신장 기능이 나빠지는 것을 최대한 줄이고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낭신 환자분들은 조기에 진단을 받고 꾸준히 지속적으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발생 원인. 사람의 세포핵 속에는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스물세 쌍의 염색체가 존재하는데, 이 중에서 성을 결정하는 엑스와이 염색체를 성염색체라고 하고 스물두 쌍의 염색체를 상염색체 또는 보통 염색체라고 합니다. 그리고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한 쌍의 염색체 중에서 한쪽 염색체에만 특정 유전자가 있어도 해당 유전자의 특성이 나타나는 것을 우성 유전자라고 부르고, 두 쪽의 염색체 모두에 특정 유전자가 있어야 해당 유전자의 특성이 나타나는 것을 열성 유전자라고 합니다. 다낭신 유전자는 십육 번 또는 사 번 상염색체를 통해 유전되고, 한쪽 염색체에만 특정 유전자가 있어도 발병하기 때문에 이러한 원인에 의해 발생하는 다낭신을 상염색체 우성 다낭신이라고 합니다. 이 병은 상염색체 우성으로 유전되는 질환 중에서 세 번째로 흔합니다. 부모님으로부터 각각 물려받은 한 쌍의 유전자 중 한쪽만 이상이 있어도 병이 생기기 때문에 부모님 중 한 분이 환자일 때 자녀에게 다낭신이 나타날 확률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모든 가족에서 자녀의 오십 퍼센트가 반드시 이 질환을 갖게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이것은 개별 자녀가 유전자를 물려받을 확률일 뿐이기 때문에 실제로 어느 가족은 다섯 명의 자녀 중 한 명에게만 유전되고 다른 가족은 세 명의 자녀 중 세 명 모두에게 발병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약 십 퍼센트의 환자는 부모님으로부터 유전된 것이 아니라 새로운 돌연변이로 인해 발병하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부모님에게 이상이 없는데도 다낭신이 발생합니다. 지금까지 밝혀진 다낭신 유전자는 십육 번 염색체와 사 번 염색체에 존재하는 두 가지 종류의 유전자가 알려져 있습니다. 십육 번 염색체에 이상이 있는 경우를 피케이디 원 가계라고 하며 사 번 염색체에 이상이 있는 경우를 피케이디 투 가계라고 하는데, 상염색체 우성 다낭신 환자분들 중에 피케이디 원 가계가 피케이디 투 가계보다 여섯 배 정도 더 흔합니다. 상염색체 우성 다낭신은 사백 명에서 천 명에 한 명꼴로 발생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약 천이백오십만 명의 환자가 있을 것으로 보이며 우리나라의 경우 정확한 통계는 없지만 혈액투석을 받는 환자 백 분 중 두세 분 정도가 상염색체 우성 다낭신 환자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신장 증상. 다낭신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서 신장에 물집이 생기지만 물집이 생긴다고 해서 반드시 심한 증상이 있는 것은 아니며 유전자를 가진 사람의 약 육십 퍼센트에서만 신장 기능의 장애와 같은 심각한 합병증이 발생합니다. 요통 또는 옆구리 통증. 요로결석이나 물집의 출혈, 파열, 감염 등으로 인해 갑자기 옆구리나 허리에 통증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러한 경우에는 병원에 오셔서 원인을 찾아 필요한 응급처치와 통증 조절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전체 환자의 약 절반 정도에서는 지속적으로 막연한 옆구리 통증을 호소합니다. 이 통증은 힘든 일을 하고 난 후 발생하기도 하며 보통은 저절로 가라앉습니다. 만성적인 통증이 있는 경우에는 진통제를 사용해 볼 수 있으나 많은 종류의 소염 진통제가 신장 또는 전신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진통제의 사용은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많은 용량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면 진통제 중에서는 그나마 타이레놀이 신장에 해로운 영향이 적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통증이 심하거나 일주일 이상 통증이 계속되면 물집 내부로의 출혈이나 감염, 결석에 의한 요로 폐쇄 등을 생각해야 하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신장질환 전문의의 진찰을 받아야 합니다.
참고로 환자에 따라서는 주사바늘이나 가는 도관을 삽입하여 통증을 일으킬 수 있는 낭종에서 물을 빼주는 경피적 낭종 감압법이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집 출혈과 혈뇨. 혈뇨는 전체 환자의 반수 정도에서 발생하는데, 혈뇨가 발생하면 물집 내부로의 출혈이나 결석, 감염 또는 종양에 의한 것인지 아닌지 반드시 진찰을 받아야 합니다. 다른 원인이 없이 발생한 물집의 출혈은 딱딱한 침상에서 무릎을 받치고 누워 안정을 취하면서 혈압을 잘 조절하면 일주일 안에 저절로 지혈이 됩니다. 하지만 출혈이 심하거나 일주일 이상 출혈이 지속되는 경우에는 반드시 병원에 오셔서 출혈의 원인을 찾아 치료해야 합니다. 감염. 물집이 균에 감염되면 고열이 나면서 감염 부위에 심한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물집 감염은 대개 방광염에서 시작해서 진행되는 경우가 많으므로 방광염이 생기면 즉시 치료를 해야 합니다. 특히 여성은 남성에 비해 요로 감염의 위험이 높으므로 자주 소변을 보고 회음부 청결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만약 물집에 감염이 생겨서 고열이 나면 즉시 병원에 오셔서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단순한 신장 요로 계통의 감염과는 달리 다낭신 환자에서 감염이 발생하면 물집 안에까지 전달이 되는 적절한 항생제를 선택해서 치료를 해야 하고 치료 기간도 수주가 소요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치료에도 불구하고 감염이 호전되지 않으면 감염된 물집의 고름을 빼내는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고혈압. 고혈압은 상염색체 우성 다낭신 환자에서 초기부터 발생하는 흔한 합병증입니다. 고혈압 때문에 신장 기능이 보다 빨리 나빠지게 될 뿐 아니라 심장병, 뇌졸중과 동맥경화증을 일으키고 뇌혈관 파열의 위험도 증가합니다. 따라서 다낭신 환자분은 저염식이와 적절한 고혈압 약물을 사용하여 혈압을 철저히 조절하셔야 하며 특별한 다른 합병증이 없는 경우 백이십에 팔십 밀리미터 에이치지까지 정상 혈압으로 유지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신부전증. 물집들이 커지면 정상 신장 조직이 점차로 줄어들면서 신기능이 떨어지게 되어 만성 신부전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신기능 감소로 인해 투석이나 이식을 받게 되는 경우는 나이가 들수록 늘어납니다. 하지만 삼십 퍼센트 이상의 환자는 칠십 세가 되어서도 신장 기능이 유지되기 때문에 모든 환자가 신부전증이 되어서 투석이나 이식을 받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신장 외 다른 장기의 증상. 간의 물집. 다낭신 환자는 신장뿐만 아니라 간에도 물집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간의 물집은 증상을 일으키지 않고 간 기능 장애를 일으키는 경우도 매우 드물어서 불편을 초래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다만 임신을 여러 번 하거나 여성 호르몬제를 장기간 복용한 여성 중 일부에서는 물집이 너무 커지면서 통증을 일으키는 등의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간에 물집이 있는 분들은 폐경 후 여성 호르몬제 복용을 피해야 합니다. 뇌동맥류. 뇌동맥류란 뇌혈관의 일부가 꽈리처럼 늘어난 것으로 상염색체 우성 다낭신 환자의 약 팔 퍼센트에서 발생하는데 특히 가족 중에 뇌동맥류가 있는 경우에 더 많이 발생합니다. 뇌동맥류가 터지면 심각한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뇌동맥류의 크기가 크거나 이전에 뇌동맥류가 파열된 적이 있는 경우, 가족 중에 뇌동맥류가 있는 경우, 갑자기 심한 두통 등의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자기공명 뇌동맥 조영 검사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한편 뇌동맥류를 우연히 발견했지만 직경이 십 밀리미터 이상이거나 뇌동맥류에 의한 증상이 있을 때, 그리고 뇌동맥류가 파열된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직경 오 밀리미터 이하의 증상이 없는 뇌동맥류라면 곧바로 수술할 필요는 없으며 매년 자기공명 뇌동맥 조영 검사를 통해 크기가 변하는지를 관찰하면 됩니다. 수술 위험이 크거나 기술적으로 수술이 어려운 동맥류에 대해서는 백금 코일을 이용하여 뇌동맥류를 막아서 없애는 혈관 내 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뇌동맥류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치료 방법이 있으므로 비용이 많이 들더라도 정기적으로 검진을 하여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하는 것이 나중에 큰 부작용을 막을 수 있습니다. 상염색체 우성 다낭신의 진단 방법.
육십에서 칠십오 퍼센트의 환자에서 가족력이 있으므로 무엇보다도 다른 가족들에게 상염색체 우성 다낭신이 있는 것은 아닌지 가족력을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환자는 영상검사와 유전자 검사로 진단할 수 있으며 진단을 받으면 적절한 교육과 함께 고혈압과 같은 위험인자를 조절하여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영상검사. 초음파 검사가 간편해서 가장 많이 사용되지만 물집의 크기가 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이상이 되어야 진단이 가능합니다. 전산화 단층 촬영을 하면 영 점 오 센티미터의 작은 물집까지 찾을 수 있고 이전에 합병증이 있었던 부위를 추적하는데 초음파보다 우수합니다. 유전자 검사. 삼십 세 이전에는 물집이 있더라도 크기가 작아 영상검사의 정확도가 낮을 수 있기 때문에 유전자 검사를 시행해야 정확하게 진단을 할 수 있습니다. 유전자 검사에는 혈액을 채취한 후 최신의 분자 유전학적 기법을 이용하여 시행되는데 피케이디 원, 투에 대한 연관 분석법과 피케이디 원에 대한 직접 염기서열 분석법의 두 가지 검사 방법이 있습니다. 연관 분석법을 시행할 경우 정확한 검사를 위해서는 반드시 부모, 형제 중 다낭신으로 진단된 두 명과 다낭신이 없는 두 명 이상이 참여해야 합니다. 검사 비용은 약 이십만 원 정도이며 검사 결과는 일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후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전자 검사법을 이용하면 아주 어린 나이에도 상염색체 우성 다낭신의 진단이 가능하고 상염색체 우성 다낭신의 유형을 구분함으로써 환자의 예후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 중에서 이식을 위한 신장을 공여받을 때 해당 공여자가 상염색체 우성 다낭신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지 여부를 판별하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검사 시기에 대하여는 증상이 심한 가족일수록 조기에 진단하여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가급적 빠른 시일 내에 검사를 받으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하지만 이 질환은 성인이 되어서야 나타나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아직 증상이 없는 자녀분들의 검사 시기에 관해서는 의료진과 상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염색체 우성 다낭신의 치료 방법. 아쉽게도 현재까지 상염색체 우성 다낭신에 대한 근본적인 치료나 완치 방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다낭신의 진행을 늦추고 신장 기능을 보존시켜줄 수 있는 새로운 치료법에 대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낭신 환자에게 라파마이신이라는 약물을 사용했을 때 그렇지 않은 경우에 비해 물집이 확연하게 줄어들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소마토스타틴 유사체, 엠에이피, 이알케이 kinase 억제제, 바소프레신 수용체 길항제 등을 이용해서 낭종의 발생과 진행을 늦추는 것이 동물 실험으로 증명되었고, 이에 대한 연구와 임상시험이 활발히 시행되고 있습니다. 국내에도 임상 및 기초의 여러 연구자들이 협력하여 다낭신 연구회를 조직하고 이를 기반으로 국제 수준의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상염색체 우성 다낭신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